대답해 주세요.
네.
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고려의 신하.
신하?
신진사대부의 한 사람으로 고려 말 개혁 정치를 같이 하였으나 1392년 고려를 위해 충절을 지키다 반대파 이방원에 의해 죽임을 당했다.
와, 6칸.
정몽주.
딩동댕 정답입니다.
나 6칸 나왔다.
다시 던지세요.
하나, 예, 5칸.
두 칸.
하나,
하나, 둘. 물음표. 내가 내는 거?
네.
응?
에,
이곳은 어디일까요?
이곳은 어디일까요?
한반도와 일본 열도 사이에 있는 섬.
바나나.
1419년 조선 세종 때 한반도의 해안
예, 7,
들어야지. 너 문제 안 풀어?
지방을 노략질하는 왜구의 본거지를 소탕하기 위해 이종무에게 명을 내려 이곳을 조벌하였다.
45세기. 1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4, 45, 응.
이에 이 섬의 우두머리는 조선에 항복하였다.
다시, 응.
응?
아니에요.
땡.
이 섬을 정벌했대. 무슨 섬?
스, 시마, 섬.
띵동띵동. 앞으로 세 칸 갑니다. 이거 파란색 하나, 둘, 셋. 또? 내가?